네, 반갑습니다. 십이월 이십구일 화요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어, 이천이십 년 한 해가 거의 마무리됩니다. 이 마지막 때에 우리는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이 한 해 동안 지키셨던 하나님이 또 내년 한 해도 지키실 것을 신뢰하고 이 남은 한 해 동안, 어, 우리가 이 한 해를 돌아보고 또 동일하게 여전히 하나님 말씀과 동행하는 이 한 해의 마지막 또 한 해의 시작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사기의 말씀 묵상하면서 이 안에서 하나님 우리가 진정으로 의지할 분이 누구인가, 우리 삶에 우리의 힘 되시는 분이 누구인가 분명하게 발견하고 우리 믿음을 바로 세워갈 수 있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더 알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더 믿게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사사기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사사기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우리 같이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한 세 번 정도 읽어보시고요. 어, 이름도 많이 나오고 지명도 많이 나오지만 그런 것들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음, 오늘은, 어, 드보라라고 하는 여자 사사, 그리고 바락이라고 하는 사사, 어, 주인공이고 이들의 가의 전쟁을 시작한 이야기니까요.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사기 일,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네, 영상을 멈추고 성경을 읽겠습니다. 네, 읽어보셨죠? 어, 우리 지난 시간에 봤던 사사 에훗이 죽자 이스라엘 사람들 다시 악을 행하죠. 이에 하나님께서는 약 이십 년 동안 가나안 왕인 야빈에게 그들을 넘기십니다. 그럼 야빈은 시스라라고 하는 군대 장관을 데리고 있었다고 하고 철병거를 구백 대를 가지고 있었대요. 그 당시 이스라엘은 아직 철기 문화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철로 만든 무기가 없었던 시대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적이 철병거를 가지고 있다라는 말은 상대가 아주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괴롭힘을 당하던 이십 년간, 어, 괴롭힘을 당했으니까요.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여선지자 드보라를 이스라엘의 사사로 세우십니다. 드보라는 바락이라는 사사에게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는데요. 그 명령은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데리고 가서 야빈의 군대 장관과 싸워라 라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바락은 드보라에게 함께 해달라고 부탁합니다. 내가 당신이 함께 해줘야 가겠습니다. 라고 얘기하죠. 이것에 대해서 드보라는 바락이 이번 전쟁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할, 즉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예언을 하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 이 글을 처음 읽었던 원독자들은 마지막 사사인 사무엘에게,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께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하고 요청했죠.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명령보다 드보라를 의지하는 바락의 모습, 그 모습을 통해 하나님보다 사람 왕, 세워진 지도자를 의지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얻지 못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인생에서 그렇습니다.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지도자, 리더를 더 의지할 때도 있죠. 눈에 보이는 사람을 더 의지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의지하고 순종해야 할 대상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려는 마음의 자세가 우리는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의 적용인데요. 최근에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을 더 의지한 적은 없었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기록해보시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의 이야기나 사람의 생각, 또 사람 자체를 의지하고 더 하나님보다 우선했던 마음은 없었는지 한번 돌아보시고 기록해보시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여러분은 하나, 그러나 사람보다, 사람의 말보다, 어떤 사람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의지하기로 다시 한번 우리 마음을, 우리 믿음을 새롭게 하는 오늘 묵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사기 말씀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요. 이 이야기 속에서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가? 정말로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가? 정말 하나님이 나의 주인인가? 우리에게 계속 묻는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계속해서 내 안에 어, 그때를 살았던 이스라엘 사람들이나 지금 이천 년 후, 아니죠? 약 삼천오백 년 후에 지금을 사는 우리나 여전히 같은 이슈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다른 것들을 의지한다는 거겠죠. 여러분 한번 고민해 보시고 나의 인생의 주인을 하나님으로 정말로 정말로 하나님만 나의 인생 주인 되게 하는 삶을 살기로 결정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사기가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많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